이런 장난꾸러기 아담스가 또 입양됐나요? 웬즈데이 입양쇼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재미는 방금 시작됐거든요. 결승전 진출자는 마미와 대디 롱레그입니다. 플레이타임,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프로그램의 끊임없는 챔피언 아담스를 위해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난번을 기억해봅시다. 이 참가자들은 이미 경쟁했습니다. 꽝! 그리고 고메즈는 이제 구부정하지도 않네요. 난 날카로운 눈을 가지고 있어. 어둠의 여왕이지. 규칙은 규칙이지. 한번 해보자. <coughs> 더 안 마시는 게 좋을 텐데. 낚시대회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한번 볼까요? 난 당신을 믿어. 내 바퀴벌레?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 저들 멋진 손에서 바로 승리를 낚아채울게. 어우, 궁금한데. 뭔가 움직이고 있어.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여보. 잡은 것 같은데. 봐봐, 여보. 아주 독하고 멋진 친구야. 잘 지냈어? 조심해. 롱레그 씨가 다섯 번에 물어뜯기는 서프라이즈는 예상 못한 것 같은데요? 잘 지내게 될 거야. 마지막 감각을 위한 시간입니다. 마지막 라운드를 위해 뭐든 못하겠어? 그들을 풀어, 띵. 아빠는 따은 머리를 할 수 있어야 해요. 먼저 끝내는 사람이 입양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내 사랑. 우리 창백한 아이를 집으로 데려와. 진정의 밤의 백작부인 전문가가 움직인다고. 끔찍한 뭔가가 일어나고 있어. 셋, 둘, 하나, 따으세요. 엄청난 곱슬머리잖아. 딱 내 딸이네. 십자가 매듭으로 묶으면 문제없어. 아담스, 전선에 문제 있나? 난 미용과학의 대가지. 터보 따키 모드를 켜야겠어. 완벽해. 테디의 헤어스타일이 끝났어. 운이 아담스 씨를 떠났네요. 롱레그 씨를 축하합시다. 신난다. 이제 누가 우리를 고문하지? 우리가 저 속물들을 이겼어. 자, 귀염둥이 안아볼까? 이 쇼에 오지 말았어야 했어. 모험이 오고 있어요. 잘 지낼지 보러 가볼까요? 애들 방 보여줄게. 짠! 데디랑 내가 최선을 다했어. 네, 화려하네요. 맘에 들어, 아가? 난 명랑함이 싫어. 내가 여기서 쉬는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끔찍해. 너무 행복하니? 밝기 과다 복용이야. 땡의 구조를 서두르고 있어요. 침투되는 잉크면 누구든지 정신을 차리게 해주지. 집중하자. 이쪽이 훨씬 낫네. 이제 뭐지? 나 네가 새 부모님을 더 가까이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놨어. 여기. 저도 생각이 있어요. 다른 요령을 찾아볼게. 이들은 비슷한 운명을 맞게 될 거야. 박시부야. 아! 띵은 항상 대기하고 있어요. 작은 우리를 고문하게 두지 않을 거야. 이런 멋진 속임수를 망치다니. 제대로 못 배웠네. 맞는 장난감 고르는 거 도와줄 수 있어? 동의해, 손씨. 그럼 당신이 웬즈데이 개인 경호원이야? 이 노란 남자는 아담스에게 버릇없이 부드러운 것 같은데요. 내 동료 허기우기 해볼래?
덥수룩한 발, 눈은 튀어나왔고 고딕에 가깝지도 않아요. 나한테 후보가 있어. 언제 끝나죠? 다음 걸 빨리 가져오세요. 레인보우 프렌즈는 모두가 좋아하지. 띵이의 결과를 발표합니다. 집중할 시간이에요. 그런데 모든 소녀들은 충실한 친구가 필요하지. 와, 이번에 우리 작은 조사관이 정밀 검사를 할 거예요. 수상한 얼굴이죠? 나 기다리게 하지 마. 음, 미안하지만 당신은 우리 심술궂은 천둥구름과 놀기에는 너무 귀여워요. 안 돼. 내가 구할 거야. 어색했어. 잊어버렸다. 내가 특별한 선물 준비했어. 이거 봐봐. 우리 경험이 풍부한 판사가 퍼즐에 대해 뭐라고 말할까요? 몇 초만 시간을 줘요. 색깔이 다양하잖아. 한 손가락도 허락 안 할 거야. 여섯 가지 다른 색? 좀 고쳐야겠어. 제 마술을 보세요. 진정해 웬즈데이. 너무 늦었어요, 코수염씨. 아주 맘에 들어. 근데 요점은 양쪽이 같은 색이어야 한다는 건데. 괴물들은 이상한 재미를 가지고 있군. 이미 내가 이겼어. 큐브를 정상으로 돌려야 돼. 여러분, 무슨 색이었는지 기억나요? 그렇다면 댓글에 답을 적어주세요. 바비 일병 구하기 작전이 한창이에요. 하수구와의 첫 만남이네. 거기 있을 필요 없어. 더러워라. 빛으로 나와. 내가 향수 사줄게. 으, 생각보다 더 안 좋아. 알겠다. 이제 마미가 미모 꿀팁을 쓸 시간이야. 이 방은 매력으로 가득 차 있어. 편하게 있어. 넌 곧 아름다워질 거야. 이 더러운 쓰레기들을 치우자. 어, 깔끔하네. 벌써 드레스 입었어? 멋진 변신인데. 다음 단계는 분홍색 점토야. 크기가 다른 공을 몇 개 만들고 그 다음에는 어깨랑 엉덩이에 잘 붙이는 거야. 나처럼 매력적이게 될 수 있게 말이야. 잘 붙었다. 이제 푹신푹신한 천으로 미리 덮인 철사의 끝을 점토 끝에 넣는 거야. 다리가 다 끝났어. 이제 이 작은 팔과 손을 선물로 주면 돼. 우리 너무 닮았다. 근데 뭔가가... 멋진 머리 스타일도 해야지. 멋지다. 네가 자랑스러워. 마미한테 멋진 동작 좀 보여줄래? 쿵쿵거리는 소리 들려? 자, 웬즈데이가 널 봐야겠다. 한편 롱레그 가족은 재밌는 리허설을 하고 있어요. 이 밴드 이름은 뭐가 좋을까요? 댓글에 아이디어를 남겨주세요. 우와, 진짜 멋진 곡이다. 더 많은 연주자 쓸 생각 있어? 이런, 바비가 띵의 영감의 흐름을 막고 있어요.
장관이군. 운이 안 좋았어. 또야? 이런. 뭔가를 좀 알려줘야겠어. 연주하는 띵이 문제에 처했어요. 잠깐, 방법을 찾았어. 문명화된 전투를 만들자. 좋아. 엄지 레슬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변신의 여왕 마미와 띵 아담스가 링에서 만날 것입니다. 잡았다, 이 문제야. 흉터 파이터는 이런 공격적인 속임수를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창백한 남자가 오른쪽 훅으로 응답할까요? 띵이 공격자를 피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녀를 더 화나게 하지 않을까요? 안 돼요. 그건 교활해요. 이번 싸움의 첫 번째 낙다운입니다. 빨간 손이 비밀 무기가 있네요. 손톱이 위험해요. 그의 믿음의 도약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마미가 확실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우리 영웅은 패배했죠. 롱레그 부인이 결투에서 이겼습니다. 자, 여기 축하와 우승 반지입니다. 잘했어, 내 사랑. 안 돼. 배고파. 사실을 받아들이고 노력을 좀 멈추세요. 왜 우리 과자 안 먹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디저트 한 입이라도 먹어봐. 전 절대 색깔 있는 음식 안 먹어요. 또 누가 있나? 흑백으로 보이기 시작한 건가? 맛있는 요리를 보세요. 만나서 반갑네요. 웬즈데이 요리가 배달됐어요. 마음껏 먹어, 내 작은 함정. 음, 맘에 들어. 너무 맛있어. 근데 당신 비밀이 뭐예요? 알려줘요, 제발. 따라와요. 내 최고 요리법을 보여주죠. 갈게요. 알 수 없는 구운 과자들. 꽤 영양가가 높네. 틀림없이 그렇죠. 편하게 계세요. 재료 이름 말해요. 좋아, 잠깐만요. 접시 가져올게요. 만들어요. 보고 배우세요. 우선 먼저 속을 채워요. 웬즈데이가 이거 못 참을 거예요. 포크로 하얀 부분을 조심스럽게 긁어내요. 봐요, 흔적도 없죠? 그리고 쿠키를 부스러기로 만드는 거예요. 크림 필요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음식을 더 어둡게 만드는 내 비밀 토핑. 얼른 해요. 반통이면 충분하죠. 걸작이네. 요리 거의 다 끝났어요. 작가의 손길도 더하고 믿을 수 없는 바삭바삭함을 위한 거미 형제. 와, 흥미롭네요. 저도 해봐도 돼요? 타란툴라의 발이 제자리에 있네. 우리 딸 갖다 줘야지. 여기서들 뭐해요? 오, 맛있겠다. 나 없어도 해낼 수 있겠죠? 간식 후기 남길래? 당연하지. 뭘로 만들어졌나 보자. 음, 맛있네. 최선을 다한 거야. <laughs> 뭐였지? 뭐 안에서 뭔가 간지러운데? 어, 살아있는 거미 있거든. <laughs> 나 우리가 차에 있었던 거 기억 못하겠는데? 저 사기꾼들이 웬즈데이를 납치했어. 빨리 쫓아가자. 아담스한테 일 점이야. 꽤 괜찮았어. 하지만 우리 파피 플레이타임 가족도 포기 안 할 것 같은데요? 뭔가 귀중한 걸 잡았길 바래. 또 다른 웬즈데이? 테디, 뭔지 알아보자.
아담스 가족의 또 다른 구성원이 위협을 받고 있어요. 당신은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입양하기엔 너무 나이가 많다고요? 괴물 손에도 마음의 상처가 있을 수 있는 것 같네요. 네 머리 훨씬 더 귀엽게 만들자. 꿈에서나 그렇게 하시죠. 그럼 먼저 이 곱슬머리 좀 다듬자. 아, 더 좋은 생각이 있어요. 소녀 같은 머리핀도 사야겠다. 따머리를 직접 처리하고 싶어요. 아주 날카로워. 좋았어. 내 코수염이 위험해. 내 가장 큰 자랑이었는데. 주소가 많네. 가서 아이를 만나러 가자, 마미. 웬즈데이, 부탁해. 부모가 될 만한 사람들을 협박하지 마. 안 그럼 우리 곧 파산할 거야. 또 자신을 창피해하는 거예요? 지루하군. 왜 엘리베이터가 없는 거야? 다 왔다. 세상에 손님이야. 이게 내 마지막 기회야. 바쁜 척 해야지. 들어오세요. 봐봐, 당신이 항상 꿈꿔왔던 딸이야. 멋지네. 당신 말이 맞아. 내 사랑. 빨리 서류 끝내고 행복하게 살자. 잠깐, 이거 장난이 아니라고? 얘 데려가고 싶어요? 난 이게 절대 필요하지 않은데 여기 만지는 건 허락 안 돼요. 내 안전지대에 침입. 저게 몇 명이나 있는 거야? 개인 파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작하죠. 문어 아가씨, 도와주세요. 감성적인 인간이네. 내가 직접 입양 처리해야겠어. 저기 여러분, 마미롱레그를 무서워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죠? 댓글로 써주세요. 문제를 스스로 빨리 해결했네. 가족들은 싱도 데려가야 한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영리한 아담스는 싸우지 않고는 포기하지 않아요. 반대자들은 문명적인 방법으로 분쟁을 해결하길 원하죠. 이런, 오늘은 마미가 운이 좋네요. 곧 보자, 작은 친구. 어! 완전 흥미로운 꿈을 꿨어. 잠깐, 무서운 괴물들이 아이를 납치했어. 경비 불러야겠어. 근데 웬즈데이가 없으면 여긴 드디어 평화랑 조용함을 갖게 될 텐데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했겠어요? 경찰에 신고해야 할까요? 아니면 웬즈데이 행동에 대한 마땅한 걸 받은 걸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 너무 밝아. 징그러워. 못 참겠어. 내가 귀여운 물건들에 둘러싸여 있잖아. 눈 아파. 멋지다. 완벽한 색구상이야. 정신적 균형이 회복됐어. 음. 간식 먹을 시간이야, 웬즈데이. 변덕스러운 내 딸을 위한 훌륭한 요리야. 짠! 달콤한 디저트야. 으, 젤리? 너무 빨개. 배 안 고파요. 그냥 먹어봐. 두 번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지금 먹어. 접시는 비워야 돼. 고양이 잡아서 잔치 베풀어줘요. 한 입 먹어봐. 원하시던 대로 접시에 거의 아무것도 안 남았네요.
열정이 넘쳤어. 좋아, 장난꾸러기. 이번 판은 네가 이겼어. 웬즈데이 아담스는 절대 안 져. 다들 익숙해질 거야. 여기 재밌는 게 뭐가 있지? 궁금한데. 버튼이 왜 이렇게 많아? 무서운 주제? 해봐야지. 색깔이 맘에 안 들어. 이거야. 내가 딱 필요한 색. 검정색으로 재밌게 놀아볼까? 작업대를 청소해야지. 큰 그릇이랑 젤라틴이 필요해. 숟가락 발견. 젤라틴을 그릇에 부을 시간이야. 두 번째 단계, 충분한 양의 음료를 혼합물에 붓는 거야. 웬즈데이는 아무것도 거르지 않지. 다 쓸 거야. 저리 가라, 쓰레기야. 이제 잘 휘저으면 이 진한 물이 금방 별미로 변할 거야. 응어리가 졌나? 와, 훌륭해. 모양도 잘 유지하네. 맛있는 음식이 준비됐어. 난 허기를 잡을 거야. 이 속임수들은 뭐야? 웬즈데이, 점심시간이야. 아직도 포기 안 한 거야? 한 입 먹어봐. 얼른 마미를 위해서. 또 다른 컬러풀한 제품? 어, 인상적이네. 내 스타일의 간식이야. 여기부터 먹어야지. 음, 달콤하고 씹기 쉬운데. 말해봐, 얘야. 먹을만해? 음, 제 입에서 녹네요. 놀랐어요. 그래? 신난다. 마미는 요리의 신이야. 한편 우리 친구 싱은 무언가에 당황하고 있어요. 배부르지 않아서 기분이 안 좋으면 어떡하죠? 아니면 웬즈데이처럼 젤리를 맛볼 수 있을까요? 하지만 분명히 도움을 요청하고 싶어해요. 여보세요? 뭐라고요? 잘 안 들려요. 크게 말씀하세요. 넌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빠져나갈 게 필요한가요? 띵은 춤을 선택하네요. 어? 나쁜 일이라도 있어? 모스코드야. 메시지 적어야겠어. 점, 대시, 점. 천천히 해. 따라갈 수가 없잖아. 개인 파티 여는 거야, 작은 댄서. 누군가가 아주 잘하는데요? 더 해봐, 띵! 다른 댄스 플로어 보여줄게. 어, 불쌍한 띵이 그녀 신경을 건드렸어요. 얼마나 오랫동안 감옥에 있어야 할까요? 자리 잡았어. 매니큐어 해줄게. 이런 잔인한 고문은 생각도 못했어요. 움직이지 마. 이제 마지막 손 보면 아름답다. 멈추려나? 입양의 장점을 찾았어.
더 이상 못해. 자기 전에 이 닦을 시간이야. 자. 어, 그러신다면요. 롱레그는 무엇보다도 위생을 중요하게 생각하네. 이게 뭐야? 초록색 줄무늬? 말도 안 돼. 아이들은 이를 닦아야지. 저게 뭐야? 아빠? 왜 여기 있죠? 웬즈데이는 송곳니를 이런 걸로 닦지 않을 거예요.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음, 이런 광대는 처음 보네. 어떻게 감히 그런 말을 하지? 내가 진짜 아빠예요. 아니요, 내가 아빠예요. 잠시만요. 공식 문서가 있다고요. 자, 직접 보세요. 작은 낙서? 지금 진지한 남자 놀려요? 이런 절차가 취소되었네요. 이제 어떤 증거도 없어요. 불쾌한 사기꾼. 이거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상황이 가열되고 있어. 난 양치하러 간다. 너무 늦기 전에 포기해요. 올해 아빠는 못 이겨요. 알겠죠? 롱레그는 물러서지 않아. 잠깐만 기다려요. 무슨 일이지? 아빠로서의 중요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 거야. 딸은 어디 있어? 아니, 우리 아이가 사라졌잖아. 웬즈데이, 이렇게 항상 도망쳤지. 음, 열려라, 차크라. 저기요. 난 내 자신을 위한 새로운 부모님을 원해요. 거의 평안에 도달했는데 지원자가 한 명도 없어. 모든 지원자들을 겁먹게 했어. 스케일이 올라갔네. 자, 웬즈데이 갓 입양쇼를 시작합니다. 서둘러요. 다음은 당신이에요. 갑니다. 가자. 좋아, 침착해. 어, 안녕 웬즈데이. 안녕하세요. 띵. 새로운 참가자들한테 인사해. 어, 이런. 여보, 안 돼. 너무 쉽게 충격받으시네. 알겠어. 안녕히 가세요. 다음은 누구죠? 안녕. 너무 사랑스럽다. 우리랑 가자, 웬즈데이. 전 밝은색 싫어해요. 답은 아니요예요. 야, 진짜 멋질 거야. 저기 봐, 웬즈데이야. 우와. 어? 당신들? 저 드디어 감옥에 가는 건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띵 때문에 왔는데요. 내가 한 일에 대해 책임질 때가 왔군. 웃기는 애네. 가자, 우리 가야 돼. 안녕, 자유. 아, 지루해. 가장 무서운 가족을 만날 시간입니다. 재밌는데 The Long Leg 가족입니다. 안녕. 좋아, 놀고 싶어요? 제가 큰 도전 하나 제안하죠. 무서운 상자. 여기에 손 넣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걸 증명하시죠. 그렇게는 우리 겁 못 줄걸? 반전인데요, 여러분. 현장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소화기 가져와요.
안에 뭐가 있는지 알려줄 수 있어요? 뭔가 끈적끈적한데. 으, 더러워. 물기가 있고 차가워. 기름이랑 잉크잖아요. 함정이었어요. 대디와 마미롱레그가 이건 기대 못했을 거예요. 아, 안 돼. <laughs> 이게 제일 무서운 부모라고? 이제 우리가 웃을 차례야. 너무 웃긴다. 어? 뭐야? 당신들? 안 돼.